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외환시장 구조랑 그리고 기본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 외환시장 구조에 대해서 보시면은 그 오른쪽에 있는 이제 피라미드 모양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그 외환시장 피라미드 최상단에 위치한 것이 이제 인터뱅크 시장입니다. 이제 세계 최대 주요 은행 및 중급은행 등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시장 참가자들은 서로 EBS나 라우터 딜링 등을 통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위치하는 게 이제 헤지펀드, 기업, 마켓메이커, ECN 업체 등이 있는데, 이제 이 기관들은 이제 인터뱅크 참가자들이랑 그 확실한 신뢰관계가 없기 때문에 상업은행을 통해서 거래를 해야 합니다. 당연히 인터뱅크 시장의 환율보다 조금 더 높은 환율로 거래가 되겠죠. 이제 환율은 이제 거래 당사자 간의 이제 신뢰관계가 중요한데, 규모가 크고 믿을 만한 곳일수록 좋은 환율을 제공을 받고 큰 금액을 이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제 맨 아래는 이제 일반 개인 거래자입니다. 이제 예전에는 일반인이 외환시장에 참가하는 것이 어려웠지만 중개 브로커를 통해서 이제는 쉽게 진입이 가능해졌죠. 이제 거래 통화쌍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통화쌍은 이제 메이저 통화쌍, 마이너 통화쌍으로 나뉘는데 보통 메이저 통화쌍 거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미국 달러가 들어간 통화쌍이 이제 다 거의 메이저 통화쌍이죠. 자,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인 게 유로 달러인데, 유로 달러 통화쌍은 이제 가장 인기가 있는 통화쌍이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는 통화쌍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프레드가 낮고 변동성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나 위험을 선호하지 않는 거래자들이 주로 거래를 하는 그런 통화쌍입니다. 이제 마이너 통화쌍은 이제 메이저 통화쌍 제외한 나머지들인데 스프레드가 약간 더 높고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보통 변동성이 큰 통화쌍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거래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매수 매도 스프레드인데요. 자, 이제 이 스프레드라는 거는 이제 매수가랑 매도가의 가격 차이입니다. 이 스프레드가 외환거래에서는 그 거래 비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예시 여기 보면은 sell, buy, 자, 이렇게 나눠져 있죠. 여기 sell, buy, 이렇게 버튼이 두 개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가격이 각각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매수가가 1.06985, 그러면 매도가는 1.06983. 자, 이렇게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 차이 0.00002, 자, 이게 그 스프레드가 되는 겁니다. 이게 거래 비용입니다. 자, 이거를 MT4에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게 지금 나스닥 차트인데요. 여기 있는 이 빨간 선, 요게 매수선이고 이 회색 선이 매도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실 때 차트 속성에 들어가서 여기 일반에서 여기 매수선 보이기, 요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 이 매수선이 이 차트창에 빨간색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buy, 이게 매수 주문이죠. 매수 주문을 누르게 되면은 이 빨간색 가격에서 매수 주문이 들어가고, 이 셀, 매도 주문을 넣게 되면은 이 회색선, 여기 있죠. 회색선에서 매도 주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제 이거를 잘 모르는 경우에 그 가격이 제대로 체결이 되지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이게 좀 체결에 지연이 되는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매수가 매도가가 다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격에서 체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lot인데요. 이제 이 lot이라는 거는 그 계약 단위, 그 거래 단위를 나타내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이제 1lot이면은 10만을 의미를 하고요. 0.1lot이면은 만을 의미하고요. 0.01lot이면은 1000을 의미를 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유로 달러, 자, 이거를 거래를 한다고 했을 때 1lot이다라고 하면은 자, 1랏이죠. 이거는 10만 유로, 예, 10만 유로를 나타내고, 아까 여기 1랏이 10만이라고 했죠. 그래서 10만 유로를 거래를 하는 거고, 0.01랏이면은 10,000 유로, 0.01랏이면은 1000유로를 거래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도 MT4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그 상품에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특성 설명 누르면은 이 통화 정보가 뜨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계약 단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그 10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1계약, 그 표준 계약 1계약이 그 10만을 나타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기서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최소 거래량 그리고 최대 거래량 있죠. 자, 이게 그 최소는 0.01랏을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최대는 40랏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0.01랏이 최소 거래 그 랏이에요. 여기 보면은 여기서 직접 랏수를 입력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여기서 숫자를 변경을 해서 이렇게 0.01, 자, 이게 최소 단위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은 보류 중인 주문인데요. 이 pending order는 아직 실행이 되지 않아서 이제 거래가 되지 않은 주문, 이제 곧 지정가 주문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지정가 주문이 종류가 네 가지가 있어요. 아마 거래를 좀 하시는 분들은 다 이거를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실 텐데, 여기 총 이제 limit 주문, limit 주문 있고, 그리고 스탑 주문, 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능하시면은 이 지정가 주문은 숙지를 하고 계시는 게 좋으신데, 이렇게 지금 글로 보시면은 아마 잘 이해는 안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그 에임스캡 유튜브 보면은 여기 재생 목록에 MT4 활용 방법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 세 번째 그 활용법 3, 여기 이 영상 들어가시고 한 중간쯤에 여기 보면 나오죠.
네, 찾아드립니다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 내는 것보다 여기서 이만큼 수익내는 게 폭이.
여기 sell limit, 뭐 여기 중간쯤부터 이 지정가 주문에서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된 게 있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은 이해 금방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T4에서 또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지정가 주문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주문이 여기에 걸렸죠. 자, 여기 지금 buy limit 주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 pending order 상태예요. 보류 중인 주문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이 여기 설정된 이 초록색 선 여기에 도달하면은 그 매수 주문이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는 거고, 그 아까 그 파워포인트에서 나온 pending order 이 상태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도달하지 않으면은 이 주문은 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절매랑 헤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손절매는 이제 다들 아시죠? 예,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게 손절매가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통 쓰게 되는데, 이제 포지션이 수익인 상황에서 이제 수익 확보의 수단으로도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수 주문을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매수 주문 들어갔으면 보통 손절매를 걸면은 대충 요 정도에 걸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 147달러. 자, 여기까지 내가 손실을 감당하겠다고 여기다 걸었습니다. 자, 이제 보통 이렇게 손절매를 쓰게 되는데, 이제 수익인 상황에서 또 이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이제 이거는 지금 현재 진입한 가격이 여기 초록색 선으로 나오고 있죠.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진입을 했고, 자, 이제 그 이후에 만약에 가격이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만큼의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가격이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요. 자, 그런데 가격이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가격이 여기까지 도달하면은 수익을 확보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 가격이 여기 있는 상태에서 손절가를 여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자, 적어도 여기서 여기까지 이만큼의 수익은 이제 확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수익인 상황에서 손절가를 이제 이익을 확보하는 수단으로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선이 깨지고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추세가 하락으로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 매수 주문 수익을 청산을 하고, 그 다음에 셀 스탑 주문을 여기다 걸어서 이제 매도 포지션으로 스위칭을 할 수가 있겠죠.
이쪽으로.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수익 청산 동시에 바로 이제 매도 주문 넣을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그 손절매랑 지정가 주문 활용을 하는 게 굉장히 거래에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지가 있는데요. 헤지는 이제 가격이 내가 매수든 매도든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거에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경우에 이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쓸 수 있는 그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MT4에서 보여드리면은 지금 그 매수 주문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 동시에 매도 주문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헤지는 이 동일 상품에서 이제 그 가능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매도 주문 1랏을 동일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증거금이랑 증거금 비율이 나와 있는데 이게 다 사라지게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buy 1lot 그리고 sell 1lot. 자, 이제 동일한 계약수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들어갔죠. 그렇게 했을 때 아까 보였던 여기 증거금이랑 증거금 비율 사라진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거는 완벽한 헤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상승이랑 하락 둘 다 동일한 계약수로 베팅했기 때문에 이제 손익도 변화가 지금 없는 상태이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동일하게, 완전 동일하게 헤지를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제 셀 포지션을 0.5랏을 이제 셀 포지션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buy 0.5랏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증거금이랑 증거금 비율이 더 줄어들게 될 텐데, 자, 여기 들어가면은 지금 비율이 그 증거금이 줄었죠. 증거금 비율은 늘어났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buy랑 셀이 지금 buy가 1랏이고 셀이 0.5랏이기 때문에 buy 0.5랏이 0.5랏으로 들어간 상태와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이거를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은 또 sell 0.2랏을 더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증거금 더 줄어들었죠. 자, 이렇게 지금 1랏에서 셀 총 0.7랏이니까 buy 0.3lot, 네, buy 0.3랏인 상태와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헤지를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레버리지인데, 레버리지는 그 저번 시간에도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그 1랏이 10만 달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 1랏 거래 시 이제 레버리지를 보면은 이제 왼쪽이 1대 500, 그리고 오른쪽이 1대 10이에요. 자, 이제 1랏을 거래한다라고 했을 때 10만 달러, 10만 달러를 거래한다고 했을 때 이제 내가 1대 500 레버리지에서는 200달러 증거금이 필요한 거고, 자, 1대 10 레버리지에서는 10,000달러 증거금이 필요하게 됩니다. 200달러, 10,000달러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여기 200달러에 500을 곱하면 10만이잖아요. 여기 10,000달러에 10을 곱하면은 또 10만이 되고, 레버리지에 따라서 내가 그 필요한 그 증거금이 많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런 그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외환시장 구조랑 그리고 이제 그 몇 가지 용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그 에임스캡 고객지원팀 이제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